나머지는 에이포 용지를 준비했어. 또 누구들처럼 여전히 종이를 준비해서 읽어. 어, 몇만 원을 공급하고 이런 공급한 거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정책을 펴왔고 어떻게 할 것이고 그렇게 해왔단 말이지. 그런데 이재명 도지사는 그런 거 하나도 안 했어. <laughs> 몇 채를 만들고 뭐 몇, 몇 개를 만들고 어, 몇 채를 만들고 분양을 뭘 하고 이런 거는 행정실 그 실무자, 국장들, 과장들이 하는 거지 발표를. 어찌 뭐 자치단체 그 시장 결정권자가 이런 세세한 그런 실무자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수준을 말을 합니까? 경기도지사가 무슨 말을 했습니까? 제가 너무 감명을 받아가지고 이걸 오늘 유튜브 이거 방송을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한번 읽어줄게요. 이거는 거의 대통령 입에서 나와야 될 말들을 발표를 했다. 이재명 도지사가. 음. 자, 오늘 그 이재명 도지사가 그 김현미 장관 왼쪽에 앉아서 발표한 걸 한번 읽어줄게요. 그 제목은 그거예요. 이 차 수도권 주택 공급 계획 및 수도권 광역교통계획 발표야. 음. 주택 공급을 주로 핵심으로 해서 발표를 했다는 거죠. 거기에서는 신도시를 개발하겠다. 제삼 기 신도시. 그 다음에 자, 이, 이재명 도지사가 발표한 걸 보면은 우리 경기도는 이런 민간 분양, 분양을 통해서 청약을 통해서 어떤 차액, 어, 한방, 로또 이런 개념보다는 주택이 하나의 투기수단이라든가 하나의 재테크 수단으로 전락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겠다. 경기도는 장기 공급 임대주택을 집중적으로 공급하겠다. 장기 임대주택 십 년, 이십 년 어, 저렴한 임대 가격으로 어, 공급을 하겠다는 거야. 물론 그건 제가 이제 그다음에 일단 읽어줄게. 두 번째로는요, 분양원가, 분양원가, 그러니까 공공 부분, 민간주택은 어쩔 수 없죠. 사기업이고 뭐 소유 재산이니까. 그러나 이런 공공, 공공단체, 경기도 도시공사에서 제공하는 공공분양주택에는 공공원가를 공개하겠다는 거야. 이 공공원가를, 분양원가를 공개하겠다는 것은 이재명 도지사가 각종 토론회에 나와서 장단점과 그 실질적 의미성을 명확히 말해 준 적이 있죠. 한번 그 동영상 반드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후분양제를 시-, 시행하겠다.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지금까지는 건설업체들이 자기 돈 하나도 없이 이게 맨 땅에 해당한 거야. 돈이 있어서 물건을 짓는 게 아니라 이 청약하는 사람들, 분양 신청하는 사람들한테 계약금 받지, 중도금 받지, 돈을 다 소비자들한테 받아가지고 아무런 금전적인 그런 저항 없이, 부족함 없이 아파트를 지어낼 수 있었던 거야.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도 돈이 하나도 없잖아요. 사업자 등록을 하나 내는 거야. 건설사. 그다음에 어떤 무슨 건축기사, 건설기사들 몇 명 채용해가지고 무슨 무슨 건설, 뭐 삼년건설, 뭐 집캔디 건설 하나 지어가지고 청약을 하는 거야. 삼백 가구 분양하겠다.
어떤 입지 좋은데 땅 하나 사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 국민들이 청약을 할 거 아니야. 계약금 내고 중도금 내고. 요즘엔 중도금 무이자도 아니, 무이자 제도, 제도도 아니잖아요. 그럼 은행권에서 돈을 빌려주잖아. 그 돈으로 그냥 시멘트 들이부어갖고 건물 올리는 거야. 이렇게 그냥 손 안 대고 코 풀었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를 막 보면은 막 하자 투성이에다 문제가 많이 생겼잖아요. 그런데도 나중에는 무슨 하자 보수 업체를 선정해서 뭐 보수를 하긴 하지만 엄청나게 준공 이후에도 후유증에 시달리잖아요. 이거를 후분양제, 그러니까 완공된 건물을 다 지어놓은 상태에서 분양 신청을 받겠다는 거야. 완제품으로 이 아파트를 판매하겠다는 거야. 물론 이거, 이거 여기에는 두 가지 장단점이 있겠죠. 건설사가 돈이 없는데 그러면 공급을 못 하겠죠, 아파트를. 네, 자기 돈을, 자기 돈으로 땅도 사고 자기 돈으로 시멘트도 사고 자기 돈으로 이제, 어, 건축 자재도 사고 이렇게 해서 건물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 건설사의 신용으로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건설사들은 신용이 좋아야겠죠. 은행에서 그 신용도를 보고 돈을 빌려주니까. 그러니까 군소업체, 이런 시공 능력이 떨어지고 기술력이 떨어지는 그 건설업체들은 이 건축시장에서, 아파트 분양시장에서, 아파트 건축시장에서 퇴출이 되겠죠. 이런 장단점이 있는 거야. 이재명 성남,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이렇게 후분양제를 시, 시행하겠다. 아파트를 완공된 제품이 하자 있냐 없냐를 소비자들이 보고 그 아파트를 구입할 수 있게끔 하겠다는 거야. 엄청나게. 자, 이 아파트 후분양제, 이거는 이 건설업계에서 거의 금기시된 제도거든요. 거의 한 오십 년 동안. 이렇게 하면 망한다. 음, 건설업체. 그래서 엄청나게 막았고 로비를 했고 법안이 위반이 되지 못하도록 엄청나게 방해를 했죠. 아, 이재명 도지사, 그래서 제가 겁납니다. 한 방에 실시해버리잖아요. 경기도에서는 후분양제를 실시하겠다. 물론 제가 이재명 도지사에게 요청한 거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짓고 나서 후분양제 뭐 생색내기 하지 말고 아예 백 퍼센트 준공된 다음에, 어, 청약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눈 가리고, 눈 가리고 왕호하는 거거든요. 칠십 퍼센트 완공, 칠십 퍼센트 공정률에서 뭐 청약을 받는다? 이거는 똑같은 거예요. 이걸 지금 전 걱정스러운데 이재명 도지사가 이걸 좀, 좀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기반시설을 미리 투자를 한 다음에, 어, 지금 주택 공급을 한 거에 대해서 찬성을 한다. 이 말은 김현미 장관이 앉아 있잖아요. 주택 공급이라든가 철도 건설의 주무 장관이 옆에 앉아 있는데 어찌 보면 약간의 속쓰리라, 속쓰리라고 한 말일 수도 있어요. 이재명 도지사가 그것을 개의치 않고 말을 했죠. 지금까지는 정부가 이런 기반시설, 철도나 철도, 도로, 교통, 문화시설, 기반시설 없이 그냥 집만 지어댔다는 거야. 그러면서 옆에 남양주 시장한테 아, 고생하셨죠. 이런 기반시설도 없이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한번 쪼크도 한번 줬죠. 음, 이렇게 실질적인 말들 한 거야, 이재명 도지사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런 아파트 주택 건설 사업에 지금까지는 엘에이치라는, 그러니까는 뭐 엘에이치 휴먼시아 있죠? 엘에이치 그 건설사가 주도적으로 하고 지방 도시개발공사라든가 지방자치단체가 개입할 수 있는 영역이 거의 없었다는 거지. 근데 이번에 발표한 것에는, 이번 발표에는 공기반 건설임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엘에이치가 다 주도를 했잖아요. 근데 그것을 지방 도시개발공사에게도 이십 퍼센트 이상 또는 그 이상의 그 사업 참여를, 어, 참여권을 부여하겠다는 거야. 이렇게 되면 이재명 도지사의 발언권이 상당히 세지죠. 이 신도시 개발에 있어서도 그만큼 더 공공 부분의 아파트 공급도 더 많아질 수 있는 거죠. 음. 아, 자, 이 부분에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어제 그젠가요? 문재인 대통령이 공공시설이라든가 사회 기반시설에 민간 투자를 확대하겠다 이런 발표를 했죠. 민영화를 시키겠다는 거죠. 아, 이건 상당히 우려스러운 발표인데요. 이거 자세한 내용 한번 제가 다음에 한번 보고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각종 예주화를 주거나 위험의 예주화를 주거나, 응? 뭐 이익, 효율 이런 영리를 목적으로 한 민영화에 대해서 반대하는 그 부분이 많은데, 어, 문재인 대통령이 이런 사회 기반 시설을 민영화를 시키겠다는 거야. 민간기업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예주화를 주겠다는 거야. 이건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자, 이렇게 오늘 발표에 우스갯소리도 섞어가면서 에이포 용지도 안 보고 자기 생각, 자기가 고민하고 있던 그 희안적인 거, 세세적인 몇 가구 공급하고 뭔 개발을 하고 이런 문구 장난을 하는 게 아니라 이재명 도지사는 오늘 경기도 그리고 정책 입안자가 나아가야 될 방향을 명확히 제시를 해줬다. 다시 한번 읽어줄게요. 자, 경기도에서는 어, 장기 공공임대주택을 통해서 어, 평안하게 거주해야 될 이런 아파트나 이런 주거시설이 투기, 투기 세력의 그런 먹잇감이 되지 않도록 공공, 장기 공공임대주택을 어, 공급 확대하게. 두 번째, 어, 분양원가, 공공 부분이긴 하지만 어, 분양원가를 공개하는 것을 적극 추진하고 이것을 어, 국가 차원에서도 적극적으로 반영해달라. 세 번째, 음, 우리가 완제품을 보듯이 아파트 시장에서도 후분양제를 시, 시행을 해가지고 어, 건설사가 아파트를 완공한 다음에 청약을 해서 소비자가 이 아파트의 그 시공 마감재라든가 하자를 보고 이 물건을 구입할 수 있게끔 하겠다. 네 번째로는 기반시설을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음, 이런 철도 교통, 이런 광역 교통망을 건설하는 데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겠다. 물론 주무부서는 국토교통부긴 하지만 전부 다 경기도 대각선을 뚫고 있잖아요. 거기에 무슨 행정 절차라든가 보상 절차, 행정협의는 전부 다 경기도지사의 사인, 음, 여기에 목, <laughs> 목이 걸려 있는 거야. 어, 경기도지사의 파워가 막강한 거죠. 음. 이재명 도지사가 이런 광역교통망 협조를 철저히 해주겠다. 그럼으로 인해서 국토교통부가 추진하고 있는 이번 이 차 주택공급계획, 그 다음에 삼 차 삼 기 신도시 공급계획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겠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지방 도시개발공사가 이런 주택공급계획에 적극적으로 참여해가지고 어, 민간 부분 공급뿐만 아니라 공공 부분이 어, 많이 공급될 수 있도록 음, 경기도시개발공사가 적극적으로 이 개발계획에 참여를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죠. 그리고 사족이라고 말을 했지만 제가 오늘 말하고 싶은 건 또 그거예요. 참 이 사람이 어, 이재명이라는 이 사람은 뭔가를 좀, 좀 센세이셔널한 사람이다. 나머지 그 지방자치단체장 발표하는 거는 정말 딱딱했거든요. 음, 그냥, 그냥 실무국장들이 해도 될 그런 발표를 했, 했단 말이죠. 근데 이재명 도지사는 그 김현미 장관도, 김현미 장관 칭찬도 해주고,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앉은 남양주 시장 칭찬도 해주고, 그 다음에 서울시장도 칭찬해주고 다 했단 말이죠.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박수도 쳐주고 너무너무 좋아했어. 그런데 국토부 장관 김현미 장관의 웃음보를 터뜨린 게 뭐였냐면 바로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라는 도로라는 외곽자를 쓰는 거에 대해서 이재명 도지사가 지적을 한 거야. 음흠. 물론 분위기는 우스꽝스럽고 약간 유머러스했지만 경기도민들의 자부심과 경기도민들의 어, 음, 이재명 도지사에 대한 충성심을 일거의 에너지파를 끌어올리는 멘트를 했단 말이지. 바로 그것은 서울 외곽순환도로, 이거에 대해서 이름을 좀 바꿔달라. 서울 외곽순환도로? 그러니까 서울 외곽순환도로, 그러니까 경기도는 서울의 외곽이냐? 어, 이런 주변, 서울의 주변 도시일 뿐이다. 서울의 외곽 도시일 뿐이다. 서울로부터 버림받은 약간의 그, 어, 외면되는 도시, 외곽 도시. 우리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내부 순환도로, 외곽 순환도로, 어, 서울 외곽 순환도로, 외곽. 이런, 이렇게 명칭을 붙여놓고 있잖아요. 이걸 지금 뭐 남양주나 저쪽에서는 이 외곽자를 빼달라는 거야. 우리가 서울의 변방이냐, 같은 수도권인데 하나의 아주 핵심 도시인데 이 말 딱 하니까 <laughs> 국토부 장관도 웃고, 어, 그 다음에 이재명 도지사가 또 서울시장도 칭찬을 해줬잖아요. 박원순 서울시장이 이 명칭을 개정하는 데에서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시고 동의를 해주셨다 하니까 박원순 시장도 웃고, 그 다음에 이걸 주체적으로 하고 있는 남양주 시장도 자기가 추진하고 있는 걸 또 이재명 도지사가 또 언급해주고 토닥토닥 해주니까 또 웃고, 네 명 다 웃고, 회견장에 참석한 도지사들이 다 웃는 거야. 그러니까 웃고 박수 쳐주고 하니까 카메라 플래시 빵빵빵빵빵 터지고, 이 미친 이재명 정말 뭔가를 안다니까. 이 사람 마케팅을 안다니까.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재명 도지사 이런 멘트들을 보면 이 사람이 계획을 한 것인지 아니면 순간순간 기지를 발휘한 것인지 참 놀라울 뿐입니다. 그래서 서울 외곽순환도로를 그러면서 뭐 했냐, 외곽자를 쓰는 거 보니까 우리가 경기도가 서울의 식민지냐 이런 초강력한 단어가 있었어요. 아마 옆에 앉아있던 김현미 장관은 막 움찔했을 거야. 음, 우리 경기도는 서울의 식민지가 아니다. 이 외곽이라는 단어에는 식민적인 그런 느낌이 담겨있다. 경기도는 서울의 식민지다. 이런 아주 부수적인 의미가 담겨있다고 아예 뜨끔한 충언을 했죠. 자, 오늘 경기도민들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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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엄청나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 뉴스를 봤을 거예요. 기자회견을. 왜냐하면 경기도를 관통하고 그 다음에 하남시, 인천광역시, 그 다음에 남양주시 이런 지역에서 핵심적인 가치를 하고 있는 테크노밸리, 인천에 있는 테크노밸리라든가 이런 삼 기 신도시가 건설된다는 초대형 뉴스였기 때문에 모든 국민들이 아마 초긴장 상태에서 이 뉴스를 봤을 거란 말이야. 여기에서 이재명 도지사가 보여준 모습은 경기도민들의 자부심을 고양시켜줬어. 고양시 말고 경기도 <laughs> 고양시 말고 시민들의 자부심을 엄청나게 이끌어줬다. 우리는 식민지가 아니다. 서울의 외곽이 아니다. 이거를 사족이긴 하지만 이렇게 단서를 달면서도 사족보다 더 큰 뱀의 머리일 수도 있는 중요한 내용이다 하면서도 이재명 도지사가 이 부분을 언급, 언급을 해줬고 너무너무 자존심을 세워줬어. 경기도민들은 아마 박수를 보냈을 거예요. 너무너무 자, 자존심을 세워주는 이재명 도지사의 발언이었다. 그리고 뭐 몇만 가구 뭐 이런 공급을 하니 이런 숫자 노름하지 않고 큰 가치들, 제가 언급했지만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이런 어, 어쩌면 정부가 해야 될 이런 고가치, 부, 높은 가치의 이념을 제시를 해줬다는 거야. 이재명 도지사가. 아, 그래서 일반 하남시장 이런 시장급하고 다르게 도지사, 어, 역시 천삼백만의 시장은 다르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호, 자, 좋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오늘 이 이재명 도지사의 기자회견을 보고 약간 감명을 받아서 예, 좀 여러분들에게 한번 박수를 같이 한번 보내드리자 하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서두에서 말했듯이 이재명 도지사의 이런 정책들과 그 이재명 도지사의 이재명 도지사의 능력들을 그 우리 국민들에게 전파하는 방법은 유튜브 구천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개를 개설해가지고 유튜브에 검색창에 이재명이라는 단어를 이재명이라는 단어를 입력을 하면 이 구천구백구십구 개가 쫙 떠가지고 우리 이재명 도지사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더 잘 알고 더 접근성이 수월하게 이재명에 대한 정보를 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통해서 또 뭐 유튜버가 꿈이 되고 크리에이터가 꿈이 되고 싶은 이런 초등학생들, 중학생들의 꿈처럼 우리 중장년들 그리고 이 청년 세대들이 유튜버 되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이재명 도지사를 가장 효율적으로 전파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당원이 되지, 등록하시고 복당하시고, 세 번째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끊임없는 리트윗, 끊임없는 광고, 끊임없는 마케팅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제가 이야기를 더 드리면, 우리는 지금 주말에 지금 그 경기 그 성남지청이라든가 분당경찰서에 대한 시, 어, 집회가 마무리돼가지고 현재 이제 일 심 절차에 돌입을 하다 보니까 시위 장소에 대해서 고민이 좀 많으신 것 같은데요. 현재 뭐 광화문 같은 경우에 광화문 뭐 현대해상 칠 번 출구인가요? 거기는 어떤 이제 광화문이라는 어떤 상징성은 있어요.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추워 죽겠는데 거기에서 행진을 하고 어, 집회를 하고 자유 발언도 하고 너무너무 노고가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현재 그 반대측 똥파리들도 하나의 전략을 구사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의도 당사 앞에서 어, 이재명을 제명하라 이런 구호로 어, 당대표 최고위원회 회의 결과까지 집중적으로 애들이 시위를 했죠. 집회를 했죠. 노래도 부르고 연병을 했죠. 근데 이거 끝나고 나서 이제 이재명 도지사가 백의종군을 하고 최고위원 일부인 박주민 같은 이런 개똥 같은 새끼들이 어, 제명 의결을 했지만 결국은 이해찬 대표가 어, 백의종군하겠다는 이재명 도지사의 깊은 뜻을 받아들여가지고 어, 현재 이게 무마가 됐는데, 이 똥파리 새끼들은 뭐라고 발표를 했냐면 단발성 집회에서 이재명이 제거될 때까지 장기 집회로 전환을 하겠다. 그래서 당사 앞에서 계속 집회를 하겠다. 이런 뭐 각오를 드러낸 것 같아요. 뭐 하라고 하세요. 뭐 상관없습니다. 얼어, 얼어 죽든지 뭐 아니면 뭐 그 자기의 그 정치 자영업자인 고용주한테 어떤 충성심을 계속 보여야 한다는 필요성은 충분히 이해는 해요. 음, 좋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문제는 이재명 도지사의 지지자 그룹이 광화문 그 현대해상 그 칠 번 출구 앞에서 집회를 하는 게 옳은 것이냐, 저는 이제 약간 고민이 됩니다. 물론 거기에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고 하기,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전파성이나 이런 것은 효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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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민들의, 어, 시민들의 그런 발언을 유도하고 동참을 이끌어내는 데 있어서는 뭐 효과가 있을 수는 있겠어요. 음. 그러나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언론에 제대로 보도가 안 되고 투입 대비 산출, 그러니까 시위를 하고 추워서 이렇게 모여가지고 적극적으로 우리의 의견을 표시하고 피눈물을 흘리는 이런 노고들이 언론에 적극적으로 마케팅, 적극적으로 노출이 안 되면 별로 효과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거기까지 카메라 기자들이 여의도의 방송국이 다 몰려있죠, 있잖아요. 엠비씨, 케이비에스, 물론 에스비에스는 일산, 일산에 있고, 그 다음에 엠비씨가 뭐 상암 디엠씨에 있나요? 수색 쪽에 있죠. 음. 그런 애들이 그, 거기까지 취재를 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 생각은 그래요. 고생하는 건 좋고 시민들의 동의를 이끌어내는 건 좋다. 그러나 광화문이라는 그런 상징성도 괜찮다. 청와대의 뭐 광화문 광장으로 집무실을 옮기겠다. 뭐 집무실을 옮기겠다. 문재인 대통령이 해가지고 광화문이 어떤 상징적인 의미는 있죠. 물론 거기서 이제 행진을 해가지고 청와대 주변까지 가면은 뉴스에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 광화문 그 현대해상 앞에서만 이렇게 모여가지고 어 이렇게 발언권을 행사하고 했을 때 언론에서 왜 보도를 안 해주냐. 저는 이제 그게 약간 못마땅해요. 그러나 제가 저번에도 음 제 생각을 말을 했지만 여의도 당사처럼 좋은 게 없다. 왜냐면 거기는 출입 기자들도 많고, 예, 이 당 대표들이라든가 이 국회의원들이 무슨 개소리를 하는지 계속 거기에 머물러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이 똥파리들과의 일전 승부를 벌여야 된다. 어, 압도적인 규모, 압도적인 구호, 압도적인 충돌, 의견 충돌, 구호 충돌을 통해서 극도로 이재명에 대한 이재명 구하기의 이런 모임들이 모든 언론들이 집합되어 있는 여의도 당사 앞에 카메라들이 집중되어 있는 그곳으로 모여야 된다. 거기에서 구호를 외쳐야 된다. 거기서 누가 이재명을 죽이려 하는가? 누가 이재명을 죽이려고 하는가? 그 정체를 밝혀라. 당장 이재명 죽이기를 중단하라. 이 구호를 외쳐야 한다고 제가 주장을 했었죠. 그래야, 그래가지고 확률적으로 카메라에 그게 잡혀야 된다. 그리고 이러한 구호들 간의 어, 충돌, 똥파리들과 이재명 도지사, 일 잘하는 이재명 도지사, 국민 편에서 일하고 있는 이재명 도지사, 무고한 이재명 도지사라는 이 구호들이 카메라, 스피커에 카메라에 잡혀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그것이 뉴스에 나와야만 된다는 거야. 그것이 바로 투입 대비 효율이야. 광화문에서 이것이 지금 어, 하고 있는 외침들이 언론에 보도가 되지 않으면 물론 우리 스스로에게는 큰 성과이고 국민들에게는 어떤 전파의 하나의 수단이 될 수 있고 광화문이라는 그 상징성은 있긴 하지만 언론에 노출되지 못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 물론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어, 투입 대비 효율이다. 방송 카메라에 잡히, 잡혀서 이것이 언론화가 돼야 된다. 그리고 이 똥파리들과의 대결 구도가 이간계든 뭐든 내부 분열이든 뭐든 반드시 이런 충돌 양상, 의견 충돌, 이런 규모 간의 충돌, 민주당 내 내부 적폐들과의 충돌, 이런 것이 반드시 뉴스에 보도가 돼야 돼. 시끄러워야 돼. 그래야지만이 이재명 도지사는 사법심판 이전에 이재명에 대한 초극강의 관심을 끌어 불러일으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흠. 자, 이재명 도지사. 이재명 도지사가 지금 자, 굴하지 않고 엄청난 일들을 하고 있는데요. 아, 저 오늘 좀 길었는데요. 제가 이거를 오늘 스킵이라도 한번 이걸 검토를 하지 않으면 너무 일을 많이 해서 어, 다음에 몰아서 못할까봐 한번 제가 이재명 트위터를 한번 그가, 그가 이재명, 그 미친 이재명이 한 일을 속독으로 한번 읽어줄게요. 여러분들도 한번 방문해서 읽어보고 많이 전파해서 이재명 도지사의 업무를 어, 마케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자 이재명 도지사 트위터입니다. 경기도에서 불법 고리사채 영업을 하면 반드시 망합니다. 엄청난 경고 메시지를 올렸습니다. 고리사채업체 두 곳을 압수수색했고 칠 명을 형사 입건을 했습니다. 두 번째, 어, 두 번째로, 아, 두 번째로 아파트 분양 원가를 공개하려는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하는 국회 토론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음. 세 번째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고생하고 헌신하는 이런 독립유공자들에게 월 백만 원 광복 유공, 유공, 광복 유공 연금, 광복 유공 연금 백만 원을 지급하기로 했다. 결정됐다. 국가에서 지원하는 그 연금에다가 경기도에서 거주하는 항일 애국지사들에게 백만 원을 추가로 지급하겠다는 거야. 물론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에 대한 충분한 보상은 아니지만 어마어마한 상징적인 도움이죠. 음, 자랑스럽습니다. 이재명 도지사님. <laughs> 좋아요. 이 친일파 새끼들이, 친일파 이런 후손들, 특히 자위대 참가하는 나경원 같은 애들이 지금 원내대표를 하고 있는 이런 세상에서, 세상에서 이재명 도지사가 이런 일이라도 해주는 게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어허, 좋, 좋습니다. 그 다음에 경기도 건축물 미술작품 선정 리베이트 철저히 조사하겠다. 예술 분야에서도 관심 가져달라고 제가 트윗을 했죠. 이재명 도지사님. 연예, 연예, 문화 이런 거 은근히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인기 끄는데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경기도 스타트업, 스타트랩, 어, 사무공간을 제공한다는 거야. 거기에 입주할 스타트업 기업을 저렴한 임대료로 그런 사무공간을 제공하겠다는 거야.
음, 사업 계획서를 지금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공간을 제공하겠다는 거야. 이런 스타, 스타트업 창업자들에게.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런 사소한 거. 경기도에서는 동물 학대하면 처벌받습니다. 참, 저는 뭐 애완동물 엄청 싫어하지만, 음, 경기도에서 이런 모란시장 개도축, 개도축 이런 게 많이 그 성남시에서, 음, 문제가 됐나 봐요. 악취라든가 이런 잔인, 잔인한 도축 그런, 그런 거에. 그런 것을 이제 정리를 마지막으로 했다는 거야. 음. 그 다음에 소셜 라이브 방송을 했네요. 제가 못 봤는데 우리는 세계적인 거리 예술 작품이 나오지 않는가. 아까도 제가 언급을 했지만, 음, 참 이거 예술 분야, 공연, 이런, 이런 예술인들을 대우하고 이분들을 배려하는 거, 어, 배려하는 거. 그리고 이런 것 분들이 적극적으로 이런 예술 작품들을 전시하고 그런 예술의 끼라든가 실력을 펼 수 있는 장, 그런 거, 그리고 이런 예술 작품들이 전시될 수 있는 공간 제공, 그리고 이런 작품들이 거래될 수 있는 거, 상품으로서 이런 장을 제공하는 거, 이런 거는 있잖아요. 이 초중고생들이 S, 뭐 에이오에이, 뭐, 뭐 방탄소년단 좋아하는 것처럼 어느 정도 수준이 있는 이 문화 시민들은 이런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좋아해요. 상, 부가가치를 창출해. 인기 끄는데도 좋다니까요. 이재명 도지사님. 꼭 정책 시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 너무 많은데 그냥, 그냥 마지막으로 하나만 할게요. 택배 등 배달 목적 승강기 이용료 부과 못하게 아파트 주택 규약을 개정을 했어. 하, 이건 사회적 논란이 많이 됐었죠. 배달하는데 신문 배달하는데 뭐 이사 뭐 음식 배달 택배하는데 돈 받는다는 거. 이 뉴스 그러니까는 아파트 그 엘리베이터 이용료를 받는다는 거 아닙니까? 자기가 필요해서 자기 필요에 의해서 배달을 시키고 자기가 필요해서 신문을 보고 자기 필요에 의해서 음식점이라든가 온라인 뭐 쇼핑을 통해서 택배를 받는 사람들이 자기 집 문 앞까지 배달해주는 그 감사함을 둘째치고 엘리베이터 그거 이용한다고 엘리베이터 이용료를 받고 엘리베이터를 사용 못하게 막는다는 게 얼마나 이기적인 인간들입니까? 특히 뭐 다산 신도시인가요? 진건인가요? 다산이겠죠? 별내인가요? 별내 신도시인가요? 택배를 아예 그 지하를 못 들어오게 해가지고 뭐 수레로 택배를 실어 날르게 하고 그게 뭐 하는 짓입니까? 이렇게 이기적이야. 탐욕적이고 사람들이. 이재명 도지사가 이 뭐죠? 그 시행령 개정 이거 한 거 보면 아마 깜짝 놀랐을 거예요. 도, 경기도민들. 하여튼 너무 일을 많이 해서 다음에 한번 시간 내서 하겠습니다. 화이팅!